음, 저 엄지 여기 이렇게 엄지 갈 텐데 여기 이제 밑에 받쳐야 되니까 이 요거 요거는 한 요 정도?
음, 음, 네. 음,
요 정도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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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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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대기 잡고 잡아 이렇게 네, 막대기 밑에 이렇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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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, 이렇게.
음.
응, 응, 응,
그거 화면 좀 다시 보여주세요.
응. 나오면 된다 이렇게. 응.
음, 네.
이렇게 해서 응. 이렇게 엄지검지 딱 맞붙인 상태에서 이렇게, 예, 이렇게 최대한 살로 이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이렇게 말려 그러면 여기가 아, 아유, 손이 안 닿는 곳이 운단 말이지.
음, 음? 잠깐 그 중간에 엄지 좀 들어봐 주세요. 네, 네.
그래서 자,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최대한 살로 밀착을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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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근데 거기, 거기 초입, 이제 거기가 자 붕붕 뜨잖아.
음, 그러니까 눌러가면서 이제 이렇게 최대한 눌러가면서 이렇게.
거기, 응, 거기가 떠가지고.
예. 그 다음에 음, 이렇게 탁 털어요.